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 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나는 너를 토닥거리고 너는 나를 토닥거린다. 서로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44강 시낭송은 고백이다 시작하겠습니다. 시낭송이 왜 고백일까요? 시낭송 속에는 우리 삶이 들어있어서 그 삶을 보면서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들어서 길을 알려주기 때문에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낭송을 사랑하는 겁니다. 나의 고백이 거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낭송을 처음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저는 아는 언니가 대회에 나가서 그것을 구경하러 따라갔다가 시낭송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리고 시낭송을 계속 공부하고 대회에도 입상을 했죠. 그런데 정말 시낭송을 나의 삶으로 처음 만난 것은 그렇게 공부한 지 8년째 되는 해입니다. 정호승 시인의 수선화에게라는 시를 만났습니다. 거기에 저의 삶의 조각이, 상황이 들어있고 그리고 대답해 주더라고요. 어떻게 너의 삶의 길을 가야 될지, 왜 네가 아픈지 말해 주더라고요. 시가. 그래서 그때부터 시낭송에 나의 삶이 녹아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첫 출발은 수선화에게가 저의 첫 출발입니다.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이 부분이 저에게 말을 건네주더라고요. 울지 말라고. 외로워서 사람이라고. 하느님도 우신다고.
많은 위로를 받고 다시 걸을 수 있었던 시입니다. 그 뒤부터 시 속에 저의 삶이 들어가기 시작했죠. 묻고 답하고 길을 찾아가고. 시 낭송에 있어서 멈춰지는 시는 행복하고 좋고 즐겁고 그런 시 속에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힘들고 아프고 어렵고 고난이 있는 그런 시 속에서, 그런 삶 속에서 멈춰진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반대인 경우도 있지만요. 이렇게 시 속에서 묻고 답했을 때 고백이 됩니다. 요즘 제가 좋아하는 시가 있습니다. 도종환 시인의 가지 않을 수 없던 길. 이 시는 정말 많이 묻고 많이 답하면서 표현하게 됩니다. 저에게. 제가 한번 묻고 답하면서 고백해 보겠습니다. 가지 않을 수 없던 길. 도종환. 가지 않을 수 있는 고난의 길은 없었다. 몇몇 길은 거쳐오지 않았어야 했고 또 어떤 길은 정말 발 디디고 싶지 않았지만 돌이켜보면 그 모든 길을 지나 지금 여기까지 온 것이다. 한 번쯤은 꼭 다시 걸어보고픈 길도 있고 아직도 해걸음마다 따라와 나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는 길도 있다. 그 길 때문에 눈시울 젖을 때 많으면서도 내가 걷는 이 길 나서는 새벽이면 난 모르게 외롭고 돌아오는 길마다 말하지 않은 쓸쓸한 그늘 짙게 있지만 내가 가지 않을 수 있는 길은 없었다. 네, 저는 이 시를 낭송하면서 저의 삶의 길을 걸어봅니다. 어려웠던 길, 가고 싶지 않았던 길, 그럼에도 갔던 길 다 보이고 만져집니다. 여러분, 제 삶의 모습이, 장면이 보이십니까? 만져지십니까?
이렇게 시낭송은 그 속에 나의 삶을 엿보면서 들여다보면서 묻고 답하고 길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고백입니다. 여러분이 시낭송으로 걸으시는 그 길이 꽃길이기를, 향내가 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시낭송을 통해서 묻고 답하시고 길을 찾아가는 우리들이 참 행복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토닥이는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토닥토닥 시낭송 교실 토닥쌤 정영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